지금 오후 2시가 넘었는데 오늘은 출근이 좀 늦어졌어요. 어제 밤늦게까지 일하느라고 아침에 정신을 못 차리고 잤더니 벌써 2시가 됐어요. 여기 지금 저희 회사 있는 데가 맨해튼에서도 미드타운이라는 지역이거든요. 여기가 로펌들하고 뭐 금융회사들, 은행들 이런 게 많이 몰려있는 지역이에요. 근데 원래는 그런 게 미국의 월가가 되게 유명하잖아요. 원래는 월가에 그런 게 많이 몰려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세월이 흘러가지고 여기 미드타운 쪽으로 사무실들을 다 옮겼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월가에도 아직 막 뉴욕 Stock Exchange나 월가에 있어가지고 월가가 실제로 맨해튼 약간 사우스 쪽으로 가면 있는 길이거든요. 그래서 거기 아직 있는 것들도 있고 대부분은 이제 많이 이 미드타운 쪽에 있다고 하더라고요. 월가는 약간 옛날에는 거기 다 몰려 있어가지고 되게 금융의 센터였는데 지금은 조금 더 상징적으로 금융시장에 꽉 잡고 있는 은행들, 그런 banker들 그런 거를 그냥 통틀어서 월가라는 그런 상징이 된 것 같아요. 아니, 사람들이 빨간불인데 다 건너. 빨간불에 서면은 약간 관광객 티날 것 같아. 나도 건너볼까? 아, 자신 있게 걸어야지. 현지인인 줄 알지. 얼른 회사까지 쭉쭉 가보겠습니다. 진짜 고층 건물 많다. 빌딩 숲이에요, 빌딩 숲. 뉴욕 건물들은 엘리베이터에 꼭 이런 뉴스 같은 거 나오더라고요. 일단 출근길이니까 카페 가서 뭐 하나 마실 거 받으려고요. 짜잔. 오늘은 달달한 바닐라 라떼 시켰어요. 오, 옷걸이가 있네? 저기다 놓고 가면은 100% 까먹고 안 갖고 갈 듯. 오늘 뉴욕의 경치는 어떤지 볼까요? 비록 건물 view긴 하지만 저 창문 하나하나 뒤에 다 일하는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진짜 바쁜 도시야, 바쁜 도시. 열심히 일을 해볼까? 핸드폰 닦는 와이프가 있네. 어우, 뉴욕은 이런 것도 주고 좋구만. 오늘의 할 일을 적어봅시다.
방금 급하게 클라이언트 미팅이 하나 잡혔거든요. Series A financing을 하고 싶다고, 그거에 대해서 요즘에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냐, 마켓이 좀 어떠냐, 그냥 시장에 대해서 좀 더 알고 싶다고 그런 얘기를 했는데, 이 회사는 되게 아직 초기 단계 회사여가지고 한 15 million 달러쯤 raise 하고 싶다고 연락이 온 거거든요. 네, 요즘 추세를 좀 보면은 트럼프 대통령 당선되고 이제 그 election 이후로 마켓이 되게 회사들한테 좋은 방향으로 좀 흘러가고 있는 것 같거든요. 2020년에 코로나 터지고 그때 막 정부가 한창 미국에서는 돈을 엄청 뿌렸잖아요. 그래서 2020년 후반에서 2021년부터는 진짜 마켓이 엄청 호황이었단 말이죠. 그래서 그때 진짜 일복 터졌었는데 그때 투자자들이 회사들에 투자 엄청 많이 하고, 그리고 나서 2022년, 3년은 약간 좀 이렇게 내려가는 추세였거든요. 그래서 투자를 받는다고 하더라도 회사들이 유리한 term으로 많이 못하고 투자자들한테 유리한 term으로 좀 많이 했던 추세였다면은 한 2024년 하반기? 약간 트럼프가 이제 당선될 것 같다라는 약간 그런 분위기가 있을 때부터 조금 더 회사들한테 유리한 쪽으로 올라가다가 당선이 확정되고 나서 11월부터 지금 3월까지는 약간 지금 transaction을 보면은 회사들한테 유리한 쪽으로 추세가 보이거든요. 그래서 뭔가 투자자들이 좀 valuation이나 이런 거에 대한 confidence도 더 올라가고 리스크 profile에 대한 감수하려는 그게 조금 더 강해진 상황이라 뭔가 트럼프 대통령에 대한 어떤 그런 기대감? 그리고 자본이 시장에 많이 다시 들어올 것이다 이런 confidence가 있어가지고 투자자들도 조금 더 다시 공격적으로 투자를 하는 추세인 것 같아요. 트럼프 대통령처럼 엄청 되게 존재감이 지금 세잖아요. 맨날 뉴스 나오고 막 여기 가서 이런 말하고 저기 가서 저런 말하고 그렇게 말이 많은 상황인데 그래도 약간 경제 흐름에 관해서는 투자자들이 트럼프 대통령의 신뢰도가 되게 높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에 진짜 하루가 멀다 하고 클라이언트 회사들이 엄청 연락 와요. 좀 요새 많이 바쁜 것 같아요. 앉아만 있으면 허리 아프니까 지금 좀 서서 하려고 책상을 높였습니다. 지금 4시 15분인데 저희 회사 카페가 4시 반에 문을 닫거든요. 닫기 전에 얼른 내려가서 뭐 하나 더 받아오려고요. 어디 사무실 이렇게 돌다 보면은 뉴욕 view 잘 보이는 데가 있을 것 같은데 여긴 자꾸 이렇게 막힌 건물 view밖에 없네, 이쪽은. 와, 트래픽 시간 빨간 거 보세요. 장난 아니다.
Do you have a favorite drink on the menu?
Do I?
Yeah.
I don't. I'm a typical black coffee drinker. So I'll drink a double shot espresso, or I'll do like a red eye and do a shot of espresso plus coffee.
Okay. Okay. What's a red eye?
It's a double shot of espresso with just black coffee.
Oh, espresso plus coffee?
Yeah. Yes. Yeah.
Wow, okay.
It's called the red eye.
Yeah.
<laughs>
<laughs> Okay. That's intense.
It's caffeine intense.
That's intense.
Yeah.
Any of the lattes that you might go for?
A lot of people have been doing vanilla matcha lattes, iced.
Could I take that as well?
Sure. Iced or hot?
Oh. I get that.
You want to do hot?
Hot.
What kind of milk?
Oat milk.
Oh.
Yes. 건물에 카페가 있으니까 편하구만. 방금 거기서 그냥 커피 사러 온 다른 팀 사람하고 small talk 나눴거든요. 어제 무슨 이벤트를 갔는데 바클레이스라는 은행에서 온 사람들 만났대요. 요즘은 좀 어떠냐 그러니까 거기 너무 바빠서 보통 사람들이 한 80시간? 100시간 이렇게 일한다고 일주일에. 요즘 그게 되게 흔하대요, 거기는. 저는 그 정도까지 일했나? 그 정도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 최근에. 최근 5일 동안은 50시간 이렇게 일 안 했니? 아무튼 banker들도 엄청 바쁘다고 합니다. 확실히 마켓이 좀 호황인가 봐요. 집중해서 일을 하다 보니까 벌써 6시가 됐어요. 오늘 한 끼도 안 먹었거든요. 지금 바닐라 라떼랑 마차 라떼로 버티고 있어가지고 저녁은 제대로 먹으려고. 저녁은 제대로 뭐야? 이게 다 배가 고파서 그래. 저녁은 <laughs> 제대로 먹으러 가려고요. 저는 스테이크 먹을까 우동 먹을까 고민을 하다가 고민이 약간 소용이 없던 게 오늘 불금이더라고요. 그래서 예약이 꽉 차가지고 예약을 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그냥 근처에 평 좋은 돈가스 맛집이 있길래 돈가스 먹으러 와봤어요.
담백하고 괜찮은데?
카츠하마라는 곳이에요. 방금 한국 사람들이 먹고 나오면서 담백하고 좋았대요. 기다려야 되나? 여기 되게 좁은데 뭔가 감성 있게 좁다. 옆 테이블이랑 너무 가까워서 같이 온 사람들 같아. 사람 되게 많다. 맛집인가 봐요. 우와, 맛있겠다. 엄청 맛있는데? 아, 뭔가 배가 부르니까 밖에가 덜 춥게 느껴지네. 산책하기 딱 좋구만. 센트럴파크나 가봤다 갈까? 한국 사람들 진짜 많다. 근데 한국 사람들 많으면은 약간 맛집 인정 아니야?
너무 불편했어. 너무 가까웠어.
<laughs> 어, 맞아. 너무 다 가까웠어. 옆 사람들 다 무슨 일 하는지 다 알아버렸어.
지하 logistics 이란다.
<laughs> 반대쪽 테이블은 중국말 해갖고 오빠 양쪽으로 들리지 않아?
맞아. 양쪽에서 세 개의 언어로 맛있다 맛있다 그러고.
<laughs> 맞아. 아무튼 저 돈가스 맛있었는데 한 가지의 단점은 양이 너무 적었어. 딱 처음에 왔는데 보고 에게? 했어. 너무 애게스러운 양이었어. 센트럴파크 가면은 거기 푸드트럭들 많이 있으니까 뭐라도 더 사 먹어야겠다. 여기도 걸어다니니까 소화가 빨리빨리 되더라고요. 나도 생각해보니까 뉴욕에 와서부터 엄청 배부르다고 느꼈던 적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먹으면 자꾸 소화되고 먹으면 소화되고 이래가지고. 여기는 완전 무슨 명품 거리인가? 명품이 계속 나오네. 제가 어디서 봤는데 뉴욕시에 24명 중에 1명이 millionaire래요. 진짜 잘 사는 사람 많아. 추워. 어, 차가워. 어? 갑자기 트럼프 타워가 나왔어. 이거 안에 뭐가 있나? 볼만한 게? 다 트럼프야. 오. 근데 뭔가 되게 다 금빛이야, 이렇게. 진짜 금을 좋아하나? 뭔가 다 금빛이네? 우와. 자기 건물이라고 이런 것도 해놨나 봐요. 와, 자기 건물에 이런 거 해놓으니까 약간 좀 멋있다. 아니, <laughs> 트럼프 스토어 뭐야, 진짜. <laughs> 아, 저런 모자 다 저런 데서 파는구나. Make America Great Again. 근데 여기는 뭐 하는 건물인가? 내려가 볼까? 다 닫았네. 일찍 닫나 보다. 우와, 트럼프 피자도 있어. 트럼프 피자. 진짜 온데방데 자기 이름 다 붙여놨다. 이거 보세요. 피자 박스에도 있어. 트럼프 타워가 이렇게 많은 건가? 와이너리가 있어. 트럼프 와이너리? Wow. 이야, 뭐 되게 많다. 뭐지? 뒤에 경비 있어. 우리가 구경 와서 갑자기 왔나? 아, 우리 감시하러 왔나 봐. 어디서 들은 것 같은데 여기 아이스크림 집인가? 이거 되게 맛있다고 들은 것 같은데 이미 끝났어요, 영업이. 가격이나 볼까? 1 scoop 6불, 2 scoop 8불, 3 scoop 10불, 토핑 5불. 아, 막 엄청 비싸진 않네. 그냥 다른 뉴욕 가게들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진짜 경비도 많고 입구에는 경비가 아니라 경찰이 지키고 있고 미국 국기도 되게 많고 트럼프 이름도 여기 한 1,000개는 써 있을 것 같아. 여러 군데. 아, 뭐가 또 있나 보네. 가볼까? Hi, are the public gardens open?
It's gonna be closed for a while. They do renovations.
Okay. All right, thank you. Is there anything else to see in here other than the downstairs?
Well, the second floor closed at 5:30, and everything else, like the ice cream and the cafe, closed at 5.
Oh, 5.
So yeah.
Okay, thank you. 무섭네. 허리춤에 총 끼고 있어갖고 경찰은 좀 무서워. 뭔가 뒤에서 가면 안 될 것 같아. 근데 뭔가 한 사람이 이룬 성과로는 대단하긴 하다. 완전 비즈니스맨에다가 영화 출연도 하고 대통령도 두 번이나 하고 인생을 꽤나 바쁘게 살았는 걸걸? 응? 루이비통 가게다. 완전 큰 루이비통 가방처럼 해놨네, 건물을. 어떻게 했지 저거? 천이네.
천을 씌워놓은 거구나.
아, 바로 건너편에 이제 센트럴파크예요. 우와, 애플 매장인가? 뭐야? 애플 매장으로 이어지는 길인가 봐요. 안에 엄청 커. 우와. 우와, 애플 매장 진짜 크다. 엄청 커요. 완전 센트럴파크 길 건너편에 저만큼 공간이 있으면 나는 렌트비가 얼마일까부터 걱정이 돼. <laughs> 안에가 되게 깜깜할래나? <laughs> 이렇게 보니까 좀 스산하다. 안에가 생각보다 어둡고 사람이 생각보다 많이 없어요. 공원 안에. 약간 밝은 이 가해 쪽으로 걷고 있는데 은은한 말똥 냄새가 공기에 있어요. 오, 오, 깜짝이야. 깜짝 놀랐네. 누구야? 우와, 여기는 마차 전용 길인가 봐요. 밝을 때면은 마차 많이 볼 텐데 지금 밤이라서 일찍 다 퇴근했나 봐요. 뭔가 밤에도 불금이니까 이 공원에 사람 많을 줄 알았는데 약간 무서울 정도로 없어. 와, 저 진짜 높다.
되게 불쾌하고 따뜻한 냄새 났어.
맞아. <laughs> 어디선가 막 수증기 같은 게 올라오는데 지하에서 이런 데서 올라오거든요. 뭔가 지하철이랑 연결돼 있을 것 같아. 저기도 막 엄청 나온다. 그냥 도시 곳곳에 길에서 저렇게 바닥에서 수증기 나오는 데가 되게 많아요. 지하철역에서 이렇게 뭔가 올라오는 것 같은데 저기 지나가면은 약간 기분 나쁜 지하주차장 냄새가 나는데 좀 따뜻하고 약간 좋아요. 뉴욕은 그냥 약간 걸어다니면서 길거리 구경만 해도 재밌는 것 같아요. 뭐 딱히 안 해도. 말 지나간다, 말. 아이고, 밤늦게 고생이네. 뭐야? 여기 왜 다들 이렇게 모여있는 거야? 막 뭐 나눠주고 막 그러는데? 뭐지? 여기 뭐 이렇게 다 이렇게 자리 피고 앉아있는 거야? 궁금한데? Excuse me, what is this line for?
This one?
Yeah. Why are people here?
I actually have no idea.
Oh, you don't know why people are here?
I saw people get in line. I just joined.
Oh, okay. <laughs> Okay. 뭐야? 뭔가 이상한데? 뭘까? Excuse me? What is this line for?
It's for tickets for Saturday Night Live.
Oh, who's performing?
Lady Gaga.
Oh, at the NBC studio?
Yeah.
For tonight?
Tomorrow night, Saturday night.
Oh, and you have to get in line the day before to get tickets?
Yep. They at midnight they'll give out a phone number that they have to call in.
What?
Very bizarre. You have to apply in August by email only.
To get in this line?
Able to stand in line.
What?
<laughs> Yes.
That's crazy. How much does the ticket go for?
They're free.
The ticket to the show?
Yep.
They're free? Wow, okay. Is this show every week?
Yep.
So people do this every week?
Yep.
<laughs> Okay. Wow, alright, thank you.
Yep.
나 약간 이해가 안 가네. 무슨 저기 NBC 스튜디오에서 The Tonight Show인가? 무슨 쇼에 토요일 밤마다 공연을 하는데 오늘이 금요일 밤이거든요. 내일 레이디 가가가 온대요. 근데 그 티켓을 받기 위해서 작년 8월에 apply를 하면은 이메일을 보내면은 여기 줄 설 수 있는 권한을 주고 여기 줄을 서 있으면은 이따가 자정이 되면은 누군가가 와가지고 전화번호를 하나 준대요. 그래서 그 전화번호로 전화를 하면은 내일 하는 공연에 티켓을 받을 수 있는 거야. 티켓은 공짜인데 뭔가 되게 약간 007 작전처럼 막 그래야 되네. 근데 이게 줄이 여기가 끝이 아니래. 48가까지 갔다가, 아, 여기네. 48가랑 6.
아, 여기도 있네.
그러네. 이쪽으로 더, 와.
1분에 5불이래.
1분에 5불 진짜 비싸다.
저거 하면 빌딩 사겠는데?
<laughs> 저는 이제 산책하면서 좀 한참 걸어다니다가 슬슬 코에 감각이 없어져가지고 호텔로 다시 돌아가는 길이에요. 오늘도 이 정도면 뉴욕 잘 즐겼다. 이번 영상 여기서 끝! 안녕!